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영상은 무엇이냐? 바로바로 speedrun입니다. 다들 플라워 판타지아를 막 십 분 만에 깼다, 뭐 삼십 분 만에 깼다 이런 사람이 많은데 과연 진짜 정확한 수치가 어느 정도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 개도 안 깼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근데 이게 이동하는 그런 시간도 포함이 되나요? 이게? 이게 이동하는 시간을 포함을 안 하면은 십 분 안에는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자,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아, 내 눈!
미네랄 없는 거 실화야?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려가서 음, 이게 과연 빠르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자, 한 번만에 클리어 해봅시다. 다른 것도 빠-, 한 번에 클리어하면은 그나마 빨리 이제 십 분 안으로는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과연 총 깼을 때 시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축구는 그냥 가볍게 이렇게 클리어하고, 일단은 틀리면, 어, 실패를 하면은 시간이 굉장히 소-, 손해라서 선지도 바로바로 플레이해줍니다. 삼, 이, 일, 시작! 이렇게 점프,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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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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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옆으로, 점프, 옆으로, 옆으로, 점프. 오케이. 역시 치어리더랑 지금 이거는 지금 쉽게 쉽게 깨고 있습니다. 과연 십 분 안에 깰 수 있을지. 야, 빨리 달려, 달려, 달려. 양궁이. 양궁이도 좀 문제가 있는데, 양궁이 시작하자마자 바로 쏩니다. 이, 일. 아, 못 맞췄네.
어? <laughs> 분명히 마지막. 오케이, 좋아. 아, 여기서 조금 시간이 끌렸는데, 아, 위로 올라가서 바로 우렌 잡아볼게요. 아, 찾아볼게요. 아, 어디가? 우렌 갑니다, 갑니다. 할래. 여기서는 진짜 운빨인데요. 와, 여기선 이렇게 아니고 이쪽에 많았었는데 뭐야? 맞나? 아니, 아, 진짜 저는 운이 없어요. 찾아라, 찾아라. 어허, 운이 없어. 됐나? 아니야. 찾아라, 제발, 제발. 아! 아, 이러면 찾기 어려운데. 아, 큰일 났는데. <laughs> 와, 어디야. 나 진짜 운이 안 좋나봐요. 와, 이건 좀, 와, 마지막, 와, 또 마지막으로 찾았네. 와, 진짜 너무하다. 자, 내려가서, 내려가서, 누구였지? <laughs> 누구였지? 누구였지? 아, 그래, 명준이. 제가 파-, 빨리, 빨리. 배고파요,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빠른데? 빠른데, 빠른데? 아닌데, 뭔가 느린데? 어쨌든 <laughs> 빨리 클리어했습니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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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야야야, 에이, 이거 길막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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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려, 달려. 이거 근데 십 분 안에 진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이게 이동하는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음, 십 분 안에 충분, 충분할 것 같은데?
검도가 문제인데, 검도. 검도랑 요 선운 하나. 아, 제발. 이것도 한 번에 깼으면은 좋을 텐데, 제발. 예슬이 하나, 둘, 준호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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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음, 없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까불면 혼난다 이거야.
좋아요. 아, 이건 찍은 게 아니라, 어, 보고 클리어 했습니다. 안 믿을 것 같아. 어. 오케이, 오케이. 검도. 검도도 한 번에 깨야죠. 와! 검도도 빠르게 일 트 만에 깨야죠. 렉만 없으면 검도도 쉬워요, 여러분. 아니, 뭐야? 아, 솔직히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와, 진짜 너무한데, 저거는? 빠르게 타닥 해야 됐었나? 타이밍도 좀 별로네요, 방금은. 오케이, 잡아주고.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십 초. 오케이, 끝났다. 오케이. 아, 이 트 만에 끝났는데, 아, 아까 전에 진짜 그거는 좀 너무 아닌데. 어디로 가지? 오케이, 이쪽. 일단 위쪽으로 올라갈게요, 빠르게. 수수숭. 자, 갑시다, 갑시다. 지금 몇 개 남았죠? 오케이, 셔터랑 야구랑 지금 저거 뭐지? 패션쇼 남았죠? 근데 이쪽으로 올라가는 게 맞나? 이쪽으로 가면 올라가는 거 아닌가? 아무튼 저 길을 몰라가지고. 아, 일단은 여기에 셔터 있죠? 자, 여기서도 한 번에 해, 해야 되는데 삼, 이, 일. 어디야? 오, 제발.
제발. 아, 왜 이래. 나한테 왜 이러니. 오케이. 이것도, 이거는 바로 찍었으면 그나마 시간이 절약됐을 텐데, 아무튼 깼네요. 그 다음 어디야 어디야. 이쪽? 야구. 태풍이한테 가서 오, 오, 할래. 자, 여기서도 페이크 조심. 아! 아! <laughs> 아, 이건 어차피 괜찮아요. 깰 수 있어요. 십 초. 십 초만 더 뻐기면, 뻐기면 돼. 십 초. 오 초. 하, 하나, 마지막. 뭐야? 스트라이크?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솔직히 진짜. 방금 진짜 쳤는데. 아, 방금은 진짜 쳐, 쳤거든요? 나중에 이거 비디오 판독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운 좋으면은 바로 이거 일 트 만에 다 깨면은 십 분 안에 충분할 것 같은데? 아닌가요? 뭐야 이거. 야야 이거 방금, 방금 뭐였죠? 오케이, 클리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어디 남았죠? 아, 우연. 야, 이거 금방 끝났는데 이거? 이거, 이거는 금방 끝나잖아 이건. 유리천사. 뼈, 하복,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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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없는데? 이건가? 이건가? 아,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분명히 뼈다귀였는데 아닌가? 천사. 그 다음 하복 이유리. 오케이, 좋아요.
자, 싸. 짜잔. 봐봐, 뼈다귀 없었, 아니, 저기요. 뼈다귀 없었거든요? <laughs> 뼈다귀 없었는데. 와, 이거 진짜 고기, 얼음, 고나래. 오케이. 아니, 여기 진짜 뼈다귀가 없는데 어디 있어, 뼈다귀가. 이거 맞죠? 오케이. 얼음, 얼음 화살, 고나래. 어, 뭐 쉽네. 와, 근데 아까 진짜 어이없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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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지? 오케이. 후. 다 찍은 것 같은데 이제? 헛, 끝났어. <laughs> 몇 분 걸렸죠? 이렇게 거대하고 송편을 할 수 없어요. 해당 드링크를 사용한 상태에서는 좀비 포션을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라고 뜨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어떻게 하느냐. 됐다. 오, 드디어 끝났네요. 여기에서 동시에 눌러야 돼요. 동시에. 어떻게 하느냐, 좀비를 누르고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좀비도 <laughs> 커질 수가 있습니다. 야, 송편 이거 무슨 감염 모드야 이거? 와우. 우! 너무 큰데? 와우. 원래 좀비는 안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좀비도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모기 스킨 좀비가 가장 큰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 이게 아직 크잖아요. 이걸로 변신을 해볼게요. 한번 과연 <laughs> 어떻게 커질지 볼게요. 아, 이러면 실패죠. 오, 됐다 됐다 됐다. 와, 드디어 됐다. 이게 너무, 와, <laughs> 잠시만. 야, 너무 큰데 이거? 야, 이거 봐. 와우. 좀비도 커질 수 있다.